그리고 여러분들 그 농심 아저씨 예언 기억하십니까? 한번 재미로 한번 보세요. 제 뉴스엔진 출연할 당시 영상인데
네 번째 농심 KEYWEST 예언 적중 기억하십니까? 2월 28일에 농심 종가는 34만 1,000원이었습니다.
이야.
지금 8만 원이 넘게 올랐어요.
사놓을 걸.
Next station 500,000 won.
50만 원?
50만 원인데 제가 여러분
예.
잘 보세요. 3월 20일에 제가 방송할 때 농심 다음 목표가 50만 원이라 그랬잖아요.
50만 원?
50만 원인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로차 말씀을 드리자면, 야 농심 아저씨도 농심 잔뜩 사놓고
예.
행주행님은 농심 안 샀을 것 같은데.
지금 방송에서 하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잖아요.
<laughs>
네.
근데 제가 방송을 사익으로 활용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저는 농심을 지금 단 한 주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.
네.
여러분들 잘 되시라고 추천드렸다.
그 다음에도 올랐다 지금 또 떨어졌다. 농심만 해도 한 3, 40%씩 지금 이번에 먹으면 네 번째 먹을 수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거다.
제가 여러분 station 500,000
일부러 제가 그때 웃기려고 영어로 얘기했죠. 이제 여기만 다시 봅시다.
사놓을 걸.
Next station 500,000 won.
50만.
<laughs> 기억나? 그래서 저런 말 한 거를 영상으로 남겨놔야 돼요. 안 남겨놓으면 나도 기억을 못해, 솔직히. 자, 우리의 호프 삼성전자 어느새 스물스물 오르기 시작하더니 75,400원에 도달했습니다. 오늘 2,000원 올라와서 2.7% 상승했고요. 우리의 호프 농심 종가로 얼마가 마감하냐 이게 중요하죠. 힘이 있느냐 볼 수 있기 때문에 34,000원 상승해서 약 7%, 금요일이니까 조금 밀리면서 떨어져서 그런데 오늘이 금요일이 아니었으면 한 54, 5만원쯤에 마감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 20일 전에 저가가 36만원 정도 됐으니까요. 45% 무려 20일. 20일이면 이제 날짜로 20일이지만 주가가 이렇게 실제 흘러간 날짜로 보면 순거래일은 한 보름.